백전백승 칠 분 솔루션 시간입니다. 시장의 조금 상승폭이 아쉬워요. 양 지수 모두 어느 쪽도 주인공이 되지 못한 채 한 발 쭉 빼놓고 있고요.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외국인도 매도 전환으로 돌아섰습니다. 기관마저도 그렇게 매도로 돌아서면서 일단은 기대감, 이씨비 호재가 우리 시장에는 크게 단비는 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인지, 자, 시장 보지 말고 업종 종목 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어떤 업종이나 종목을 봐야 하는 것인지 그에 대한 해답을 샅샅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전백승 칠 분 솔루션 시간이고요. 도움 말씀에 로즈스탁의 이상로 대표 만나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잘 지내셨죠?
네, 아, 근로자의 날이었습니다. 예, 저도 근로자인 만큼 쉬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일단은 쭉 쉬셨던 만큼, 물론 열심히 시장 공부하시고 바쁘셨겠지만 저희 시청자분들 오랜만에 만나셨으니까요. 그동안 쌓아주셨던 비법 오늘 딱 공개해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일단 계속적으로 이슈가 되는 종목군, 그리고 여기서 더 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어제 핫토픽이었죠. 바로 통신업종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여기에서 좀 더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여기서 멈춰야 될까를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그리고 시청자님들의 수익률을 좀 더 up 시켜드리겠습니다.
업 약속하신 <laughs> 거예요. 통신주 정말 재밌습니다. 일단은 시장 안 좋을 때 대안으로서밖에 안 된다 였었거든요.
네.
어제 갑자기 저도 없었는데, 저도 어제 방송 안 했기 때문에 저도 없었는데 완전 통신주의 날이었어요.
네.
엘지유플러스가 상한가 기록한 거 보고 깜짝 놀랐고요. 오늘도 종목들 움직임이 상당하네요.
네, 맞습니다. 어, LG유플러스 매일 애물단지 같은 우리나라 시장의 역할을 했었는데요. 어제 SK텔레콤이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LG유플러스까지 덩달아 신고가를 어, 어느 정도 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SK텔레콤의 실적을 우리가 먼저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사조 천백이십육억 원을 기록을 했거든요. 전분기 대비 이 퍼센트가 감소하는 실적, 그리고 거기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더욱더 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다만 영업이익 부분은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성장을 계속적으로 지속하고 있었는데 주가 자체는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죠. 우리가 여기에서 좀 더 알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어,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통신업종에 대해서 정부 보조금 규제라든지 아니면 여전히 마케팅 비용이 감, 마케팅 비용을 쓴다는 부분을 영업이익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었을까요?
네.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어, 지금 SK텔레콤 차트를 한번 같이 보시면요. 현재 추세 자체가 지금 이십칠만 팔천오백 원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내려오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고점을 상태로 해서 다시 한번 더 크게 반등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어, 여러 가지 추세선 자체를 통해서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은 가장 큰 추세대였던 이십칠, 이십칠만 팔천오백 원에서 내려오던 추세대 자체가 지금은 어느 정도의 저항 구간이었던 부분이 다시 한 번 더 지지 구간으로 바뀌는 형국이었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다시 한 번 더 하단에 있던 매물대 자체가 지금은 다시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가장 중요했죠. 어제 같은 경우에 우리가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게 어, 지금 시점 같은 경우에서 다시 한 번 더 저항 구간으로 작용하던 추세대 자체가 지금은 다시 한 번 더 지지 구간으로 변하면서 다시 가장 큰 변곡점인 매물대 부근까지 올라왔다는 거죠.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점이에요. 매물대까지 올라왔을 때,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변곡점까지 왔을 때 주가 자체는 우리가 흔히 아는 말로 박스권 상단에 위치했다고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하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새로운 패러다임이 발생을 했는지 아니면 기업의 어닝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발생했는지 여부가 주가 추이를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다시 박스권 안에 갇히는 흐름이 나타난다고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엘지, 엘지유 플러스도 같이 보시면 어, 지금 같은 부분에 엘지유 플러스는 조금 더 초급 단계입니다.
네.
좀 더 쉽게 보실 수가 있겠는 게 일단은 어느 정도 추세대 자체가 지금 하방으로 쏠려 있었죠. 하지만 계속적인 저항 구간으로 발생을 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실 수가 있었겠고요. 하지만 어느 순간에 갑자기 그 부분 자체가 이십일선을 동반하면서 다시 지지가 받는 모습, 그리고 추세대 자체를 상향적으로 상당히 크게 돌파하는 모습을 우리가 눈여겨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매물대, 그리고 크게 변곡점이었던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가치죠. 이런 부분 자체를 어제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아, 추가적으로는 더 올라갈 수 있겠다. 하지만 우리가 중요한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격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엘지유 플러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되는 점이 어, 상당히 이틀 만에 지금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육박을 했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시총 자체가 상당히 크게 변했습니다. 그런 관점이 뭐냐면 대형주가 저렇게 상한가를 간다는 것은 마지막, 마지막 불꽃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눈여겨보셔야 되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만약에 종목을 선택을 한다면 엘지유 플러스보다는 에스케이텔레콤이 좀 더 낫지 않겠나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업황적인 변화를 우리가 같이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는 게 왜 이렇게 패러다임 자체가 변할 수가 있었을까요?
네.
바로 첫 번째로 보면 LTE 가입자 수의 폭발적인 증가세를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키워드로 몇 개를 좀 뽑아왔는데요.
어, 일단 이천만 명이죠. 바로 LTE 가입자 수가 이천만 명이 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한 번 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고, 이천만 명 중에 천만 명이 바로 SK텔레콤의 가입자라는 거죠. 그런 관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무제한 요금제라는 겁니다. 무제한 요금제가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예전 같은 시대는 음성과 그리고 문자 서비스에 국한되어 있던 서비스 자체가 지금은 무제한 요금제, 데이터 요금제로 넘어오면서 최소 가격 자체가 삼만 오천 원이라는 거죠. 그러나 통신업종에서 우리가 마진 차익을 한번 보실 때 어, 통신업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기지국만 개설해 놓는다면 그 다음부터는 유지 관리비만 드는 거지 추가적인 비용 자체가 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영업이익률면이나 아니면 유보율면이 상당히 높게 나타날 수 있는 게 바로 통신업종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유보율이 삼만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관점을 본다면 이 삼만 오천 원 중에 국민들이 내는 힘든 돈이지만 그런 부분 자체는 기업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큰 이익을 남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다는 걸 다시 한 번 더 명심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매출 확대에 기여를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가치를 한번 같이 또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정부 규제에 대한 강화입니다.
네.
그래서 정부 규제가 상당히 강화가 됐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휴대폰을 두 달 전에 바꿨었는데요. 어, 그런 관점에서 휴대폰이 싸다는 말이 상당히 인식이 돼 있었죠. 그만큼 통신업종에서 어느 정도 할당된 부분을 보조를 해주겠다는 부분이었는데 정부가 어느 정도 강화를 하면서 지금은 서비스 정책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통신 차익 자체를 지금 요금제로 인해서 어느 정도 어, 통신업종 자체는 많이 국민들에게 걷어가고 있는 대신에 기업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기업 이윤이 상당히 많이 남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통신업종의 지금 어, 어느 정도의 상승 자체는 시세의 초입 국면이라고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앞으로가 조금 더 창창하다라는 얘기신 것 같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쉬움도 물론 있죠. 다른 종목이 대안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은 실적도 되고요. 전반적인 패러다임 앞서 지적된 부분처럼 변화 상황들이 포착이 되다 보니까 통신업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는 일단 SK텔레콤이 조금 더 낫다라는 결론까지 함께 살펴볼 수 있었네요.
네.
대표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